출시작 대박나라! 자, 여러분 오늘 레이븐 투 쇼케이스가 공개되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짜란! 요렇게 지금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거든요. 이번에 차승원님께서 홍보 모델로 이렇게 활약해 주셨더라고요. 어, 쇼케이스 이번에 십일 분짜리거든. 가볍게 우리 함께 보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길면 또 지루한데 이게 뭔가 요즘 시대에 맞춰서 약간 짧고 임팩트 있게 낸 것 같습니다. 지금 쇼케이스 보시면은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이거는 무삭제판. 이게 십구 세 지금 걸렸어요. 아, 이걸 빨리 틀으라고? <laughs> 저는 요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에겐 두려움이 없지. 늘 더 깊은 어둠 속에 숨을 곳이 있다고 믿으니까. 하지만 곧 알게 되겠지. 타락의 씨앗이 자라나 모든 걸 죽음으로 물들일 테니.
저게 뭘까? 근데 저번에 티저 영상도 그렇고 뭔가 이번에 이 레이븐 투가 스토리가 상당히 좀 몰입감 있게 나올, 나온 것 같아요. 오.
영겁의 서리대검은 공격력과 공격 속도가 높아 참 마음에 듭니다. 안녕하세요. 차승원입니다. 이천십오 년 출시하여 많은 사랑을 받았던 레이븐이 구 년의 세월을 지나 마침내 레이븐 투로 여러분 앞에 돌아왔습니다. 액션을 넘어 엠엠오로 레이븐 그 이상, 레이븐 투 쇼케이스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대표님!
강철의 제왕 레이븐. 레이븐은 넷마블뿐 아니라 저에게도 정말 큰 의미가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출시한 레이븐은 캐릭터 수집 게임과 전략 게임이 유행하던 모바일 게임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꿨습니다. 역사적인 흥행과 국민적인 사랑, 대한민국 게임 대상 육관왕으로 증명된 게임성. 하지만 눈부신 성공 뒤에는 이루지 못한 꿈, 아쉬움도 많았습니다.
아, 일단 대표가 젊어.
당시엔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모바일 디바이스의 제약으로 한계가 있었던 그래픽과 짧고 좁은 스테이지에서 자동 전투를 반복하는 단조로운 플레이,
아, 이게, 이게 그 옛날 레이븐 원 영상이라고 하더라고요. 하신 분 계십니까?
왕궁을 중심으로 도미니온과 그의 제자 레이븐이 펼쳤던 스토리는 게임을 끌고 가는 중심적인 서사였지만 텍스트와 제한적인 이미지로밖에 표현할 수 없었던 한계도 분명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레이븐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는 진정한 후속작 블록버스터 MMORPG 레이븐 투를 선보입니다. 원작을 계승하며 보다 방대하고 정교하게 가다듬어진 세계관과 채널 구분 없이 서버의 모든 인원이 함께하는 거대한 다크판타지 오픈 월드,
이게 채널이 없대요, 여러분. 그 오픈 월드? 그래서 모두가 한 곳에서 뭐 이렇게 할 수, 플레이 할 수 있나 봐요.
기존 MMORPG 장르의 한계까지도 뛰어넘었다고 자신하고 있으며 지금까지 엠엠오알피지에 큰 관심이 없었던 유저분들도 이번에는 분명히 새로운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우리는 레이븐 그 이상이라는 오랜 꿈을 레이븐 투에서 현실로 만들 것입니다.
함께 싸운 동료들, 모든 것이 변했다.
멋있어.
액션을 넘어 엠엠오로 레이븐 그 이상, 레이븐 투.
존먼, 존먼.
세상에는 수많은 엠엠오알피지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단지 그 게임들 중 하나가 되는 것은 우리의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laughs> 오.
레이븐투는 MMORPG 그 이상을 목표로 합니다.
그 이상.
흔히 엠엠오알피지를 개발할 때 스토리나 퀘스트의 연출은 다른 것들을 개발하기 위해 포기하거나 타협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맞지.
레이븐투는 다릅니다. 내용적으로는 선이 악을 처단하는 단순 구성에서 벗어난 정통 다크판타지 스토리를, 비주얼적으로는 스토리에 충분히 몰입할 수 있도록 시네마틱 연출을 구현했습니다. 이 중에는 도미니언과 기간테스 등 전작의 핵심 인물들도 등장하는데요. 전작의 영웅들이 왜 여러분을 적대하고 칼을 겨누는지, 낙인에 감춰진 힘이 무엇인지는 게임 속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스토리.
레이븐투의 스토리와 연출은 여러분의 상상보다 더 위험하고 파격적일 것입니다. 오직 성인들에게만 허락된 레이븐투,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
사람들은 레이븐을 액션 알피지로 기억합니다.
디렉터.
실제로는 자동 전투 버튼을 누른 후 화면을 바라보고 있었지만요.
맞아요.
레이븐은 가장 화려한 전투를 가장 쉬운 조작으로 구현한 게임이었고, 이는 레이븐투에서 우리가 구현하고자 한 전투의 방향이기도 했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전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타격과 피격 연출입니다.
타격감 진짜 좋지 않아요?
대검으로 거대한 괴물을 쓰러뜨리고 화려한 마법으로 적들을 쓸어버릴 때 그 연출과 타격감이 온전히 여러분에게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레이븐투의 클래스는 무기에 따라 완전히 다른 전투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클래스가 여섯 개라고 들었어요. 인게임 영상 나쁘지 않죠?
Divine Caster, Berserker, Night Ranger, Vanguard, Elementalist, Destroyer. 클래스마다 다른 방향으로 설계된 전투 스킬 구조와 처형 시스템, 기존 엠엠오에서 보기 드물었던 과감한 절단과 선혈 표현 등은 레이븐투만의 액션성을 보여주기 위한 핵심 장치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전투 연출은 대규모 전장에서 더 극대화됩니다.
대규모 전장. 이건 보스인가 봐요.
길드 던전에서 수십 명의 길드원들이 힘을 합쳐 거대 악마와 맞설 때도, 균열 컨텐츠에서 수백 명의 유저들과 합동하여 악마들을 물리칠 때도,
와, 이거, 이거 전투 보이세요, 여러분?
수천 명의 규모로
아까 전에 보니까 이거는 길드 던전이고 이건 길드 던전. 균열 컨텐츠는 그거겠지? 보스? 필드 보스겠지? 대규모 전쟁.
수천 명의 규모로 연합 간의 거대한 전쟁이 펼쳐질 때도 레이븐투의 전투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오직 레이븐투에서만 즐길 수 있는 액션 쾌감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 같이 뛰어가.
전투의 승리에는 언제나 보상과 성장이 따르는 법입니다.
헤븐스톤?
이 거대한 악마들은 신과 악마의 힘이 깃든 헤븐스톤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이븐투의 악마들은 압도적인 힘과 고유의 전투 패턴으로 여러분을 좌절시킬 것입니다.
오.
그 강력한 압도적인 힘과 고유의 전투 패턴으로 여러분을 좌절시킬 것입니다.
이 패턴 오토가 있냐고? 어, 약간 조작하기 쉽게 해줄 거라고 아까 전에 얘기했었어.
그 강력한 힘의 원천은 그들의 몸속에 존재하는 헤븐스톤에서 비롯되며 악마를 물리치고 헤븐스톤을 손에 넣는 순간 그 힘은 바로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헤븐스톤? 어.
헤븐스톤은 구조적으로는 아이템이자 스킬로 구분되지만 그 파괴력과 스케일에서 차원이 다른 거대한 힘입니다.
아, 스킬? 이거 아까 전에 초입에 그 여자가 남자 죽이면서 몸에서 꺼낸 거 아니야? 맞지?
여러분은 이 강력한 헤븐스톤의 힘을 차지하기 위해 강력한 악마들과 사투를 벌일 것이며 때로는 다른 유저들과 위대한 전투를 계속하게 될 것입니다.
음,
헤븐스톤은 그 위대한 전투의 과정이자 결과이며 그 보상은 값질 것입니다.
뭔가
헤븐스톤을 차지하는 자가 레이븐투의 세상을 차지하기 때문입니다.
오 라고 합니다.
레이븐투에서 여러분은 동료들과 함께 힘을 합쳐 세상을 구하는 영웅이 될 수도, 감히 나의 보상을 탐하는 다른 인간들을 해치는 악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영웅이나 악마의 힘이 필요하지 않다면 다른 이들에게 합당한 대가를 받고 거래할 수도 있습니다. 레이븐투의 거래소는 모두에게 자유롭고 공정하게 제공될 것입니다.
오, 거래소. 나 악마가 되나? <laughs>
모든 것은 여러분의 선택이고 어떤 길을 선택하든 그 이상의 재미가 제공될 것입니다.
오늘 쇼케이스에서 다 담지 못한 이야기들은 향후 개발자 commentary와 소통 방송 등을 통해 지속적으로 공개할 테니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소통 방송도 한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와, 칼 진짜 크다.
레이븐 그 이상, MMORPG 그 이상. 레이븐투는 여러분이 기대하는 그 이상의 게임을 보여줄 것입니다. 독보적 블록버스터 MMORPG 레이븐투. 레이븐투의 사전 등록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서 레이븐투를 사전 등록하고 사전 등록을 위해 준비한 보상들과 이 강력한 영겁의 서리대검을 완성해 보십시오. 아, 끝으로 한 가지 더. 레이븐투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오월 말.
영겁의 서리대검의 주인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오. 신혼여행 갔다 와서 하면 돼. <laughs> 디렉터가 유저하고 소통을 자주 하는 게임이면 그 게임은 웬만해선 흥한다고. 오. 그러니까 아까 전에 보니까 이제 자세한 거는 이제 다시 좀 더 소통도 하고 하면서 오픈한다고 합니다. 보니까 지금 사전 등록 이거 보이시죠? 제가 영상 밑에 더보기란 누르면은 제가 링크를 넣어놨습니다. 하실 분들은 제 아래 링크에 클릭하셔가지고 사전 등록하시면 지금 이런 보상 준다고 합니다. 이게 아마 약간 펫 느낌이거든요. 요런 거 보급상자랑 까마귀 단호한 성의 요런 거 준다고 합니다. 오월 말 오픈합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 구 년 만에 후속작이 지금 나왔는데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그 클래스별로 캐릭터들이 <laughs> 일단 캐릭터가 예뻐. 나이트 레인저.
버서커 강전사입니다. 대검을 휘두르네요. 오, 검 진짜 크다. 이게 아까 전에 그 대검 아니야? 오. 뭔가 스킬 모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장난 아니죠. 이게 액션 게임이라서 그런지 모션이, 모션이 장난 아니다. 오, 예쁘다. Divine Caster. 아군을 보호하는 힐러라고 합니다. 아, 아, 역시 힐러는 뭔가 조금 답답하네요. <laughs> 정말 힐, 힐이 엄청 차. 오! 다 살리는 거 아니야, 저거? 오, 뭔가 지금 <laughs> 힐, 힐러. <laughs> 어, 힐러였어요. 아, 예쁘네요. 검방패. 오. 이게 뭔가 한 마리 한 마리 잡고 이 때리는 게 남다르지 않아요? 강력한 원소의 힘을 다루는 마법사. 오. 어, 빙. 오! 오. 오! 와, 씨. 스킬 보는 맛이 있네. 아, 이게 좀 특이하다 하더라, 여러분. 디스트로이어. 이거 약간 대포 같은 거 쏘거든요. 이렇게 쏴. 난 얘! 이러네. <laughs> 이것 봐봐. 장난 아니지? 다 죽일 것 같지 않아? 엄청 셀 것 같아. 초토화 시킬 수 있대. 요거는 조금 처음 보는 애여가지고 신기했어요. 디스트로이어. 좀 더 인게임 그런 내용들이랑 보-, 봐야 알 것 같고, 또 비엠 중요하잖아요, 요즘은. 비엠도 나와봐야 알겠지만 뭐 지금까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또 스토리 좋아하시는 분들 또 이런 즐길거리, 볼거리 좀 더 추가돼 있고 액션 위주의 이런 게임이어가지고 이런 장르 좋아하는 분들은 무조건 할 것 같네요. 일단 괜찮은 느낌. 혹시 모르니까 일단 사전 예약합시다. 오케이, 여기까지.